안녕하십니까? 월드신뢰티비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고양시에서 발표된 일산신도시 노후계획도시 정비 선도지구 선정을 위한 공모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는 지난 오월 이십이일 국토부와 일기 신도시 지자체장 간담회의 후속 절차인데요. 공모의 접수기간은 이십사 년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오 일간입니다. 공모 대상은 특별정비예정구역 검토에 따른 구역별 총 마흔일곱 개 구역입니다. 공모 절차는 유월 이십오일 공모 공고가 있었고 지자체 사전 컨설팅을 거쳐서 공모 신청서 접수는 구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칠일까지 오 일간이며, 어, 평가 및 심사는 올 시월입니다. 그리고 국토부와 협의를 거쳐서 십일월에 선도지구 선정 발표를 합니다. 선정 방법으로 선정 물량은 육천 호 플러스, 어, 한 곳 내지 두 곳이 더 선정 예정이며 평가 기준에 따라 고득점 순으로 배정이 됩니다. 선정은 연립 아파트 등 주택 유형에 따라 안배를 합니다. 선도지구 선정 공모평가 기준으로는 주민 동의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십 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육십 점으로 총 배점은 육십 점이고, 어, 배점이 가장 높습니다. 정주 환경 개선의 시급성 항목으로는 통합구역 내 세대당 주차 대수가 영 점 삼 대 미만일 때는 십 점, 일 점 이 대 이상일 때는 이 점으로 배점은 십 점입니다. 세 번째로 도시기능 활성화 필요성 항목에서는 적성평가 항목으로 별도 평가하지 않고 신청자 도-, 전원 십 점을 부여해서, 어, 배점은 십 점입니다. 정비사업 추진의 파급 효과 항목으로는 통합정비 참여 주택단지 수의 경우 한 개 단지가 참여할 때는 오 점, 네 개 단지 이상일 때는 십 점으로 배점은 십 점이며 통합정비 참여 세대수 항목은 오백 세대 미만은 이 점 오 점, 삼천 세대 이상은 십 점으로 역시 배점은 십 점입니다. 어, 주민 동의율이 육십 점으로 배점이 높아서 가장 중요합니다. 신청 자격은 구역 내 토지 등 소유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 및 공동주택 단지별 토지 등 소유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받은 구역이며 대상 구역은 특별정비 예정구역 검토에 따른 구역 전체를 대상으로 하고 해당 구역의 일부를 분할하거나 제외 시는 불가합니다. 공공임대주택은 금번 공모에서는 제외가 되지만 국토부에서 별도의 정비 방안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동의율 산정 기준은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자 수 산정 방법에 따르고요. 그리고 동의서 철회의 경우 공모 신청 기간 내에 접수처에 직접 방문하여 제출해야 하며 그 신청 기간은 이십사 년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칠일 내에 접수된 철회서만 인정하고 기간이 지난 후 접수분은 인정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고양시는 특별정비 예정구역을 총 마흔일개 구역으로 나누었는데요. 부분적으로 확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산 서구 대화동과 주엽동 쪽인데요. 일 번 구역에서부터 이십일 번 구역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호선 주엽역과 경의선 일산역 기준으로 일 번에서 오 번 구역까지는 장성마을 아파트 네 개 단지와 성저마을 아파트와 권영빌라 단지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 번 구역을 보시면 성저마을 권영빌라 팔 단지부터 십삼 단지까지가 어, 통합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문촌마을과 후곡마을 아파트 단지들이 통합된 구역들이며 나머지 부분도 강선마을, 후곡마을, 문촌마을 일부 아파트 통합 부분입니다. 정발산 인근의 권영빌라 단지들을 볼 텐데요. 이십이 번 구역에서부터 삼십삼 번 구역까지 구역으로 양지권영빌라의 경우는 일 단지는 한 개의 구역으로 되어 있고 이 단지에서 오 단지까지는 네 개 구역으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밤가시마을 권영빌라 단지들이고요. 밤가시마을 권영빌라 구 단지와 정발권영빌라 칠 단지까지가 각각 통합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청구빌라 팔 단지는 한 개 단지로 구성됩니다. 다음은 일산 동구 마두동과 백석동 쪽인데요. 통합구역은 삼십사 번부터 사십칠 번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 호선 마두역과 경의선과 서해선의 백마역입니다. 삼십사 번에서 삼십육 번 구역은 호수마을 아파트 단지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강촌마을, 백마마을 통합구역 아파트 단지 구역입니다. 그리고 백송마을 아파트 단지와 권영빌라 구역이고요. 흰돌마을 아파트 단지와 권영빌라가 통합적으로 배치된 구역입니다. 마흔일곱 곳의 예정구역들은 도로 등의 이유로 한 개 단지로 배정된 구역과 세 개에서 다섯 개로 통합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대규모 블록으로 통합된 구역이 다양한 평형일 때는 이해관계가 얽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이일 국토부 자료에 따르면 차질 없는 추진으로 이십칠 년에 첫 착공, 또 삼십 년의 입주를 목표로 정부가 밀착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주민 동의율이 높은 만큼 각 정비 예정구역에서는 주민들의 참여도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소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